우리가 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구원받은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어, 실제로 어, 영적 싸움하고 실제로 승리하고 실제로 그래서 현장을 정복하고 장악하고 영적으로. 그래야 왜 그렇게 해야 되죠? 사람이 살아나니까. 어, 정말 어, 우리 한 사람은 아주 어, 이름 없고 힘없고 돈도 없는 배경도 없는 작은 사람인데 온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안에 담아놨어요. 이걸 믿고 실제 이 능력 속으로 들어가서 실제 아, 사람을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진짜 후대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는 아, 그 축복이 우리가 구원받은 복음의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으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을 살릴 만큼, 그래서 이 구원의 축복은 비교할 수 없는 어, 가장 큰 축복이다. 음, 이 구원의 축복 가지고 문제 속에 빠진 세상을 어, 보는 거죠. 네, 정말 나라를 빼앗은 나라가 엄청 잘못했는데 빼앗긴 나라는 더 잘못이다. 뭐가 없어서 빼앗긴 거죠? 네, 지금 어, 이제 그 어, 이스라엘 역사에도 왜 포로가 됐냐? 복음을 놓쳤고, 그러니 당연히 뭐가 없으니까 영적 힘이 없으니까. 영적 힘 없는 하나님 떠난 상태. 어, 뭔가 하는 거는 하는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영적 힘 없으면 음, 결과가 사람이 살아나고 제자가 세워지는 결과가 이쪽으로 안 가고, 그죠? 예, 눈에 보이는 게 뭐가 되는 거 좀 아, 갖고 괜찮은 것 같았는데, 예, 남들 다 부러워하는 건강도 있고, 남들 다 부러워하는 돈도 있고, 남들 다 부러워하는 사람도 주변에 많고, 그런데 결국 사단 심부름하게 되는 이 비참함이, 예, 구원받은 자에게 영적 힘이 없으면, 예, 요 상태로 살리는 자가 돼야 되는데 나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는, 예, 그래서 막 그냥 분위기를 띄워서 살린다. 음, 뭐 일시적으로는 그것도 먹히죠. 어, 근데 진짜 살리는 것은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에 근본의 길을 찾은 사람. 이게 근본의 문제이기 때문에 근본적인 길을 찾아서 안심하는 사람, 근본적인 길을 찾아서 진짜 여유 있는 사람, 근본적인 길을 찾았기 때문에 묵묵히, 예, 혹 죽임을 당하는 위험이 있더, 있어도 그 길을 가는 참된 해방이 뭔지 아는 사람. 음, 내 느낌의 분위기에 뭐가 다 잘 될 것 같으니까 맘 편히 간다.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이 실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보다 더 능력이 있음을 아는 사람. 이 답을 가진 자. 이 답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구원 속에 이 답을 주셨어요. 예수가 구원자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구원 속에 이 답을 다 주셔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로 우리의 모든 문제 정말 길을 놓치고 구원의 길을 놓치고 어, 묶여서 어, 불안과 걱정과 어두움 속에 빠져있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이 세상 주관자 사단을 꺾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이신 구원자, 나의 예수, 나의 그리스도, 어, 이 축복을 음, 정말 어, 오직 이 그리스도가, 그래서 근본적인 문제, 결국은 영적인 문제를 못 이겨서 자살까지 간다 그랬죠. 영적인 문제, 예, 현실 문제까지 이 모든 답이 그리스도. 답인데 근본 문제, 영적 문제, 현실 문제까지 모든 문제의 답 그리스도. 아, 그런데 정말 음, 대학에서도 이걸 안 가르쳐주고 어, 모르죠. 대학에서도. 어, 진짜 쇼킹한 건 성경을 아는 유대인도 이 그리스도가 진짜 모든 것의 실제 답이라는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모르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모르는데 소수의 사람들이 이걸 답으로 안 놓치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이 주신 답을 끝까지 붙잡고 뭘 한 거죠? 예. 기도의 실제. 구원의 축복을 아는 만큼 뭐가 편안하냐면 기도가 편안하고, 뭐가 되어지냐면 기도가 되어지고, 뭐 속에서 사냐면 기도 속에서 사는 거죠. 예, 그, 기도는 분명하게 어, 지금 계속 기도에 대해서 어, 우리에게 이해하도록, 응답받도록, 정말 어, 기도의 능력을 얻도록 안내하시는데, 하나님이 내 속에 이미 주신 하나님의 형상과 영과 생명력, 살아갈 수 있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형상, 이 장 칠 절 생명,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생명력, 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 속으로, 시공간 초월의 축복 속으로 실제로 들어가서 세계를 살리는 것, 이게 기도다. 오늘 기도 수업에는 뭐가 기도라 그랬어요? 너무 이상한 말만 계속하는 저 사람. 근데 저 사람을 하나님이 귀중히 보실 수도 있다. 예, 뭐, 뭐 진짜 사람의 잣대로 봤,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어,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귀중히 보실 수도 있다. 이게 기도라 그랬고, 예, 기도가 또 뭐라 그랬냐면 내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 계획을 끝까지 찾고 붙잡고 그 하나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것, 내 계획이 아니고 그게 기도다. 우리가 기도를 모를 때는 내 계획, 내 뜻, 어, 이거 관철시키는 게 기도였잖아요. 예, 기도가 기도의 실제에 대해서 지금 생생하게 어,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너무너무 감사하죠. 아, 구원의, 구원을 진짜 받은 우리에게 이 진짜 기도가 하는, 어, 그런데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히스기야 기도를 말했고, 우리나라 아, 이제 어, 음, 살아난 기도 어, 말했고, 어, 뭐죠? 아, 히스기야는 왕으로서 어, 영적 서밋인데 실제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셔서 어, 그 나라를 축복하게 했는데 그 나라를 지금 빼앗기게 생겼을 때 음, 진짜 하나님께 벽을 향하여 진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이 밤에 하나님은 십팔만 오천이라는 어마어마한 어, 적들을 조용히 예, 무너뜨리고 어, 나라를 지켜주신 아, 사실. 한나 한 명이 지금 한나 한 명 계속 예, 국가를 위해서 실제로 기도하는데 재앙이 재앙부터 무너진다. 예. 얼마나 우리가 어, 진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는 재앙이 무너지는 사람이잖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우리 후대를 축복하고 싶은데 기도의 실제 속으로 들어가면 후대가 영적 힘과 실력까지 갖춘 진짜 지도자로, 나실인으로 어, 정말 어, 사무엘이 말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전쟁이 에, 없는 어, 실제로 어, 나라를 살리는 일을 하는 사무엘이 태어나는 이 한나의 기도.
결국은 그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세워 미래를 살리는 진짜 기도. 한 사람의 기도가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음, 하나 주의 일을 열심히 해라가 아니라 주의 언약을 굳게 믿어라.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서 그 능력 가지고 주의 일을 하는 거다. 음, 그러니까 기도 먼저 해라, 예배 먼저 드려라. 이게 내가 열심히 일하려니까 기도는 좀 나중에 할게요, 예배는 좀 나중에 드릴게요가 <laughs> 아니라 기도 속에서 그 능, 하나님의 능력 가지고 일해라. 그 하나님 능력 가지고 공부해라. 음, 이 간절한 어, 사실을 우리가 우리 후대에게 자꾸 바르게 어, 어, 알려주고 그 연령에 맞춰서 그 어, 지금 시간표에 맞춰서 어, 어디까지가 기도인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어, 세 살, 네 살 때는 입으로만 해도 큰 승리죠. 어, 그런데 그 십 년이 지나도 맨날 입으로만 주는 그리스도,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진짜 제가 지금 오면서도 아, 내가 어제 세안이한테 너무 심했나 막 굉장히 굉장히 제가 안타깝게 속상해서 예배 시간에 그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왜 예배 시간만 진지하게 함께하는 시간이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진지하게 하루 종일 함께 하나요? 어, 기본적인 거 어, 확인하고 하, 하도록 돕고 이런 거니까. 렘넌트 예배는 바로 제목도 말하고 성경 본문도 딱 알더라고. 어, 그래도 좀 마음에 담아서 이, 이 예배가 진행이 되나 봐. 그 네가 진짜 세계복음화 하려면 저 세계복음화하는 전도자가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네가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야 돼. 어, 그래서 다른 거 하지 말고 막 적으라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적으면서 편안하게 앉아서 편안하게 듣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그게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적어도 제목은 적어야 되고 적어도 본문은 어딘지 알아야 되고 그러면서 편안하게 막 애써서 들으라는 게 아니야. 편안한데 귀를 열어놓고 끝까지 마음을 담아서 예배를 드려야 돼. 이걸 계속 말하는데 컨디션 자체가 주일마다 엉망이 되는 이 흐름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데, 정말 이번 주는 컨디션이 옆에서 보니까 웬만하더라고. 참 어, 조용히 응답 많이 받고 있구나 그랬는데 어제 예배 드렸는데 렘넌트 예배는 본문도 제목도 바로 편안하게 나오는데 일부 예배 제목은 뭐였지? 몰라. 너무 당당하게 어, 몰라라는 걸 외치고 어, 아니 일부 예배 제목, 제목이 뭐더라? 근데 너무 감각 없게 모르는 것에 대해서, 왜냐하면 확인을 계속 막 그렇게 하는 분위기가 아니니까 어, 그거 모르는 거여서 그래, 네가 마음을 전혀 안 담았다는 증거잖아. 가장 강조했던 거, 너에게 하루 종일 중요한 거라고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중요하게 살라고 안 하잖아. 정말 몇 가지만, 아주 한두 가지 교, 예배, 예배, 기도수첩, 정독, 감사한 거 정말 쓰기, 어, 이런 거를 마음 담아서, 또 학교는 이왕 가는 거니까 그 시간에 공부는 그 시간에 해야 되니까 하나, 아, 선생님께 집중. 너무나 몇 가지밖에 안 되는 것을 한꺼번에 그걸 다 하는 게 아니잖아. 주일날은 예배 말고는 중요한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그 예배 시간에 마음으로 어, 전체적인 거를 드, 들어야 되는데 딱 한 줄 붙잡고는 그 다음에는 마음을 덮었던 얘기잖아. 앉아 있어도 뭔 흐름인지 뭔 예배였는지 전혀 느낌이 없다는 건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나이가 아닌데 절대로 어. 얼마나 안타깝게 계속 말했는지. 이렇게 중요한 거는 자꾸 대충 빨리 해치우고, 네가 기도도 하잖아. 진짜 예배 시간 설레고 기쁘고 감사하게 해달라고. 그러려면 어 진짜 그 기도를 하면서 응답을 받아야지. 그래 붙잡긴 뭐 붙잡았는데, 근데 한 줄 붙잡는 거는 기억을 할 정도로 진짜 어 붙잡는 은혜는 받았어요. 보좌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임하신다. 근데 그 기도를 실제로 네가 예배 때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어, 예배 때 넋놓고 있지 않고, 어, 왜 나눗셈을 어, 왜 점수가 안 나와? 공, 선생님이 안 가르쳐주고 시험 보지 않거든. 가르쳐주는 그 시간에 너는 안 들었단 얘기거든. 그 자리에 앉아는 있었는데 딴 생각 딴 거 했다는 얘기야. 내가 정말 해야 되는 거는 진짜 할 수 있는 그 상태는 보좌의 축복 네가 잡은 그거 계속 기도하면 되겠네. 그래서 선생님이 너에게 정말 중요한 칭찬을 하셨어. 개인적으로 있을 때 참 따뜻하고 정말 잘 알아듣고, 그런데 트러블이 어, 어, 이렇게 자주 있다 그랬어. 왜 그럴까? 너는 친구 배려하고 잘 지내고 싶어. 음, 잘난 척하고 진짜 싸우고 싶어? 배려하고 잘 지내고 싶지. 근데 실제 그걸 놓고 기도, 보좌의 축복이 그 친구 사이에 임하도록 실제 기도가 너한테 지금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어, 중요한 거는 자꾸 대충 하니까 어그러지고, 안 중요한 거는. 그래서 게임 하던 거 지금 막은 지가 몇 달 됐어요. 어, 그러니까 정말 그 빠른 화면의 정보를 아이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초등 저학년 때까지는 절대로라는 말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뭘 중요하게 심냐가 중요한 거죠. 그죠? 음.
그러면 느린 뭔가를 알아가는 그 시간을 못 견디는 그 뇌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화면, 어, 게임 정지. 그 다음에 그냥 화면 보는 건 잠깐씩 허용했는데, 아니, 어제 저녁 선포했어요. 화면 보는 거 정지. 그냥 보는 것도 정지. 어, 친구들하고 만나고 놀고 해야 되니까 친구들에게 전화하는 것까지만 폰은 사용하자. 어, 뭐 정말 친구들하고 노는 것도 재밌게 잘 놀고, 어, 뭐, 어, 게임도 안 하고 화면만 좀 보는 거 그 나이에 지금 뭐 이, 이, 이때. 근데 너는 진짜 뭐 해야 될 사람이니까? 진짜 세계복음할 사람이니까. 그럼 진짜 중요한 것은 진짜로 할 수 있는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진짜 기도를 실제로 어, 하면서 우리가 아, 응답받자. 안 해도 되는 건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것에 나도 모르게 집착되고 그것 때문에 중요한 걸 대충하는 이 흐름은 반드시 바꿔야 된다. 기도의 실제. 정말 하나님이 구원받은 우리에게 온 세상을 찬양처럼 온 세상을 이길 믿음을 주셨는데 언약을 믿으라 그랬지 최선을 다하라고 안 했어요. 언약을 믿고 그럼 뭐 하면 돼요? 그 언약 주신 하나님이 능력까지 주셨으니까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 속에 들어있는 진짜 능력을 받아들이고 그 능력 속으로 들어가서 세계를 진짜 살리는, 사람을 진짜 살리는 이 실제 기도, 우리에게 지금 이거를 제대로 못하면 사, 사단의 비웃음거리밖에 안 되겠죠. 정말 사단을 꺾고 흑암을 꺾고 재앙을 막고 후대를 정말 제대로 살리고 미래를 살릴 수밖에 없는 기도의 실제가 회복되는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기도를 하나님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아, 그냥 하루가 되게 하지 마시고 영적인 힘을 키우고 영적인 힘을 가지고 진짜 흑암을 꺾고 하나님 포로 속에서 하나님 이제는 그 나라를 살리는 진짜 기도, 아, 우리 후대 한 사람을 진짜 세계복음할 수 있게 키우는 진짜 기도, 하나님 그래서 미래가 살아날 수밖에 없는 흑암이 꺾이는 증거 있는 실제 기도를, 그래서 우리 후대를 정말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키우는 정말 알유티씨가 정말 어, 이 축복을 놓고 영적 싸움하지 않는 교회는 존재할 이유가 없다고 오늘 기도수첩에도 말씀하셨는데 정말 진정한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실제 기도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